탭댄스 탭댄스 춤을 추어요. 오늘도 내 사랑 그대를 위해 신나게 스텝을 밟아요. 사랑의 탭댄스.
자, 이제 여러분 노래 댄스 댄스 한번 가보셔야죠. 아직도 앉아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자, 이자연의 춤추는 당신. 아, 우리 1649님께서 응디 텐션 좋다 좋아. 우리 전미경님께서 전국 반짝이님들 다 일어서. 아직도 앉아 계신 분들 계신가요? 괜찮습니다. 제가 더 열심히 할게요. 우리 서해남님께서 원맨쇼를 하다니 제주다 제주야. 제주란요. 아직 제 제주 10분의 1도 안 보여드렸습니다. <laughs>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자, 퀴즈 나갔죠? 퀴즈 나갔는데 힌트가 조금 야박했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한 번 더 힌트 드릴게요. 문제는 이거였죠. 봄이 되면 몸이 노곤노곤하니 자꾸 피곤하고 졸음이 쏟아지는 증상을 뭐라고 할까요? 첫 번째 힌트는 세 글자. 자, 그리고 지금 두 번째 힌트 지금 바로 나갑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춘, 봄을 뜻하는 한자. 춘. 춘으로 시작합니다. 아, 너무 느렸어!
1, 2, 3, 4, 1, 2, 3, 4. 이 밤이 다하도록 함께 춤을 춰요. 신나게.
큰일 났어요, 여러분. 신나는 노래 나왔습니다. 이건 정말 앉아있지 못할걸요. 지금 나가는 노래, 장민호의 대박 날 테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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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로 와라. 크게 한번 터뜨려 보자. 그대로 나를 따라 따라와. 네가 위너다. 빨리 빨리 따라와.
<laughs> 아, 우리 7403님께서요. <laughs> 아주 아주 아쉬운 오답이 도착했습니다. 춘건증. 우리 수기님께서요. 골다공증이요. 은간 화이팅! 지금 제가 골다공증 오게 생겼어요. 우리 9411님께서요. 불면증. 왜 이러신 거예요, 다들? 우리 유혜연님께서요. 춤꾼증. 은디 춤추는 모습 보면 잠이 확 달아납니다. 아, 좋아요. 우리 정찬희님께서 건망증. 아, 건망증이요? 아, 우리 0502님께서 은곤증. 은가은 DJ에게 취해서 졸음이 막 쏟아집니다. 우리 0502님 커피 바로 쏩니다. 우리 4988님께서 축농증. 축농증 없어요. 축농증!
자, 여러분, 이번에 들려드릴 노래는요, 신나는 분위기에 빠질 수 없는 노래입니다. 우연이야 우연히!
난 벌써 용서했다고, 난 벌써 잊어버렸다고.
즐겁다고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보이는 라디오로 함께하고 계셔서요. 애플리케이션 콩으로 들어오시거나 유튜브에 KBS 2라디오 검색하셔서 은가은의 빛나는 트로트 들어오시면요, 훨씬 더 재밌는 광경을 <laughs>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퀴즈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문제는요, 봄이 되면 몸이 노곤노곤하니 자꾸 피곤하고 졸음이 쏟아지는 증상 뭐라고 할까요? 였는데요. 정답은 바로 춘곤증이었습니다. 하하, 춘곤증! 우리 정답과 재미있는 오답 보내주신 분들 중요, 5분 뽑아서 커피 쿠폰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퀴즈 이제 끝났어요. 마음껏 신나게 노래도 감상하시죠. 바로 이어서 달립니다. 지금 듣고 계신 곡 대성의 날봐 귀순. 우리 김재호님께서요, 무슨 방송이 이리 신나노? 이 집에 채널 용접합니다. <laughs> 용접 잘하세요? 지금 바로 우리 1649님께서요, 응디의 거친 숨소리가 여기 전주까지 들려온다고요. <laughs> 여러분, 저 이렇게 거칠게 숨쉬고 있는데 여러분 지금 앉아 계실 건가요? <laughs> 달려요! 우리 민정란님께서요, 보기만 해도 너무 신납니다. 발가락 까딱까딱하고 있어요. 신나 신나. 아, 발가락만 <laughs> 까딱까딱하고 계시나요? 저 지금 온몸에 땀을 흘리고 있는데 피디님 에어컨 좀 틀어주세요. 우리 한기도님께서 저러다 쓰러지실 듯. 쓰러지진 않아요. 제가 저번에 숨이 코끝까지 넘어갈 때까지 해봤는데 쓰러지진 않더라고요. 여러분 계속해서 달려요!
너무 예뻐, 정말 귀여워. You're so sexy. 안 깨물어주고 싶어. 한평생 다가도록 당신과 살고 싶어. 내 청춘을 oh baby 날 봐 잘 봐 이 몸짓을.
자, 계속해서 신나는 노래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가는 노래는요, 금잔디의 바나나 차차 트로트.
랄랄라 차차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라 오라버니 바나나나 예, 사주세요. 아버님도 차차. 오, 기르면 기기 차라 차차차. 먹으면 힘이 흘러 차차차. 바나나 차차.
우리 김인숙님께서요. 어떻게 저런 텐션이 나올까? 부럽다, 젊음이. <laughs> 김인숙님 하실 수 있어요. 지금 당장 일어나 보세요. 우리 이승호님께서요. 잔치집이네요. 우리는 매일매일이 흥나는 잔치집입니다. 우리 5901님께서요. 연말 시상식에서 올해 신인 DJ상 반드시 탈 거예요. 아싸 좋아 불어요. 가자 신인 DJ상!
사랑해요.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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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라.
아 뭐야? 아 끝난 거예요? 진짜 끝난 거예요? <laughs> 여러분 오늘도 춤추는 사이에 시간이 다 흘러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저 마지막 곡인지 몰랐어요. 예. 아, 게시판에서 이런 글을 봤어요. 정신이 없는데 이상하게 빠져든다. <laughs> 네, 이것이 바로 춤추는 트로트 트랄라라의 매력입니다. 집중해서 일할 때는 바짝 하시고 이 시간은 살짝 정신을 놓고 즐겨주시면 더욱더 행복하게 즐기실 수 있어요. 아하, 그럼 이쯤에서 아쉽지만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목요일에요. 돌아올 춤추는 트로트 트랄라라 기다려주시고요. <laughs> 내일은 아니네. 더블레스의 품 들으시면서 저 잠시만 안정 좀 취하고 올게요.
그 품에 안겨.